네, 미니어처예요. 제가 오늘은 크리스마스 그거 제가 받은 거 소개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거 선물 받았어요.
어딨어 대체?
이거 네 개 하고 막 쑤셔넣었어요.
어딨어?
그래서 제가 정리 좀 하고, 그리고 국자와 집 뒤집개, 이거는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제가 보여드렸죠? 국자와 집게. 그리고 여러가지 토핑들 너무 막 섞여 있어서 제가 말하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한 가지 다 설명해야 하고 그러니까
안 꾸려져? 어, 내 그때가 아니고.
잠시만요. 어, 그게 어딨지?
어이.
네, 아닙니다. 제가 구 하고 그다음에
엄마야, 까지 마라. 그거고, 뭔가,
이거 긴 거였잖아요. 이거 긴 거, 이거 긴 거.
못했어. 이거 한 개 찾았어, 한 개짜리.
이거 두 개는 딸기고, 이거 키위, 이거 레몬, 이거는 체리, 이거는 바나나 같아요.
두 개짜리는 어디 있어? 이거? 아, 두 개짜리. 이거 두 개짜리. 두 개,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이거 네 개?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 같아요.
우와, 이거 두 개, 두 개, 두 개. 아니, 이거, 이거랑, 이거, 이거.
또 왜 있는지 모르겠고, 투명 거, 거, 투명 거, 접시예요.
찾으라고. 네 개짜리!
투명 접시.
그러니까 네 개.
네, 이건 두 개 다 있고요.
또 찾아야 돼.
안 들어가.
또 찾아야 또 한 개 찾아야 돼?
죄송합니다.
또 한 개 찾아. 어딨어?
다 소개 다 했고요. 네, 실리콘 소개는 끝났고 제가 만든 거 소개해 보도록 할 거예요.
어딨어? 또 있다, 또. 또 있다, 또.
두 개의 통이 있는데 이것부터 소개할 거예요.
또 있, 네, 네 개짜리. 네 개짜리. 이게 네 개짜리가 아니라고. 어떤 걸 이렇게? 길게 생긴 네 개짜리.
잠시만요. 제가 이거
길게 생긴 네 개짜리. 이거! 이거? 아, 길게.
잠시만요. 제가 제가 뭐 제가 지금 뭐 해가지고 할 거
이거, 이거 하나 더 찾아. 두 개.
죄송합니다.
어, 저기서 만난 거야?
됐어요. 이걸 딱 밑에 보이게 시켰어요. 하고 제가 지금 위에 있는 거는 다 치웠어요. 이제 그러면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여기구나.
빨리 좀 찾아. 그거, 그거 다, 다, 다 집어넣어. 정형은.
여기는 다 떡볶이 종류인데요. 뭐 레진같이 보이는 떡볶이에요.
이걸 이거 어떻게.
근데 레진 떡볶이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이거는 제가 그거 목공풀로 했는데 그거 빨간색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모양만 이렇게 해가지고 볼록볼록 튀어나오게 만들었, 만들어버렸어요.
거기 있다, 거기. 아니. 거기 없어, 거기 없어, 거기 없어. 이거.
네, 그리고 이거는 떡볶이인데요. 영상을 안 올렸고 이거 목공풀로 한 거예요.
이걸로 하지 말래. 이걸로 하지 마. 이걸로 하지 마.
몇 개는 다 목공풀로 한 거고요.
이걸로 해.
이거는 레진으로 만든 거. 레진으로 만들 레진으로 레진 처음 샀을 때 만든 것도 이거 하고요.
어, 그거 언제 찾았냐?
동영상 안 올렸어요. 이건 동영상을 올렸던 것 같아요.
뭐가 아파? 난 아픈 거 전혀 없거든.
이렇게 해서 들려보는데 갑자기 제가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제가 출처가 미니미니 쿠키인데 미니 쿠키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꼭, 꼭, 꼭.
그냥 제가 이름만 넣어서 붙여볼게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치즈 떡볶이에요.
됐다. 아, 나도 내가 그
카레 떡볶이는 안 만들었고요. 이거는 라면 만들까 생각했는데요. 이것도 치즈, 치즈 라면 떡볶이. 파가 들어갔어요. 이거는 냉면. 아주 시원한 물냉면이죠. 그리고 이거 주스 소개해볼 거예요. 어머야. 이거와 이거는 이거는 수박화채 주스고요. 이거는 키위 주스인데 잠시만요. 근데 제가 집게로 사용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두 개, 두 개, 두 개, 네 개?
이건 다른 거예요. 딸기 우유.
이걸 찾, 이거 네 개!
이거 젤리랑 같이 놓은 거예요.
이거 네 개 찾았, 하나.
이거 딸기 젤리. 이거 딸기인데 이건 그냥 물감만으로 한 거예요.
한 개밖에 없지?
물감이랑 먹고 이것도 이건 우유랑 써서 만든 거.
둘, 두 개밖에 없지?
어?
셋, 아, 넷. 이거 네 개 찾으라고 하잖아.
어디 갔지? 잠시만요.
네 개 찾았어. 맞아.
이거 초창기 때 만들었던, 어?
네 개. 네 개 찾았고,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찾았어?
초창기 때 만들었던 오렌지 빨대도 놨던 거예요.
응. 우와, 대단하다. 그 두 개 아까부터 찾았는데.
이거는 오, 오렌지 주스.
그래서 웃는 거였구나.
이거는 콜라 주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냥 새까매요.
그래서.
에이.
그리고 어 이거 안 속했네.
빨리 줘.
이거 어때? 이거는 면, 음,
한 개 내가 고를게.
내가 빨리 일단 뛰어.
면, 라면, 어?
예.
국물도 자연스럽게 됐고 해서
수건. 아빠한테 수건
여기 내
너무 끈적끈적거렸는데 맛있어.
주대잖아.
음, 어, 자, 자, 국물도
예.
거기로 가면 안 돼.
자연스럽고 면도 자연스러워서 끈적거렸지만 안 버렸어요. 이것도 라면인데 이거는 안 매운 라면이고요. 이거는 신라면 같은 매운 라면이에요.
됐어? 이건 두 개는 어떻게 꽂아? 아, 두 개 알겠다. 여기다 줘. 아, 한 개
잠깐만, 일 줘봐.
이건 초밥
줘.
내가
세트.
한 개는 내가 고를게.
이거 여기에다가 이렇게?
어, 나도
이거는 야채 샐러드고요.
어, 아직이야. 어, 됐어. 자.
이거는 과일 샐러드.
너 엄청 많이 만들었다.
맴맴맴맴맴맴맴
아, 과일 샐러드가 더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카레인데요. 모공부로 만들었고요.
맴맴맴맴맴.
이거는 제가 이거
저 위에
아!
글라스 초코로 만든
이거, 이거.
이거랑 같이 해야 하는데?
거예요. 글라스 초코 뿌리고 잎 토핑 얹어서 다 만들었어요.
이거, 이거.
음,
이건 어디?
그리고 된장국.
이거는 어디 어디 여기 위에다 꽂는 거야?
하얀색이 두부고요.
위에다?
어, 주황색이 당근, 파란, 하, 초록색이 파입니다.
아니, 진짜. 야, 이거 괜히 있다.
이거는 푸른 하느님 보고 보고 만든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건데?
괜히 있다고.
왜?
이거는 오므라이스.
열다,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어.
이거 애호박이고요. 이거 야채, 이건 오므라이스, 이건 밥이에요. 어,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는 그냥 계란말이로 만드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 깨야지. 그 다음
어,
이거 샌,
이렇게 하면 돼.
그렇게 하는 거였어?
샌드위치.
아, 이거 안 밀린다 가는데.
이건 다 소개를 한 것 같고요. 아, 안 닫아줘. 됐다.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이 통 소개해볼게요.
아, 잘 만들었네. 아까 처음에부터 여기까지 고쳤어.
어, 근데, 근데, 그래. 안 돼. 야.
빨리.
이렇게 하는 거였어, 이렇게.
어, 이렇게 한 거야.
죄송해요. 이거도 아까 카, 이거는 카레고요. 이거 황토색으로 만들었는데
어, 고쳤어.
됐다.
진짜 예뻐. 이거 뭐, 이거 예쁘게 됐어요.
됐다, 됐다, 됐다. 어, 이거!
색깔이.
이거 한 개. 떼고 아까 봤어. 저기 있다.
이거는 어,
저기, 저기 있잖아.
이거 핫케이크. 핫케이크가 제자리로 돌아가고 싶어서 이렇게 딱 뒀었어요. 달라 치킨 거 보고 살짝 만들었어요.
이거 했는데?
어? 어디 있어?
근데 하나도 안 비슷하죠?
아, 저, 제대로 정리를 안 해서 그래.
자연스럽게 돼서.
그러잖아. 뭐 하는 거야?
그리고 이거 아이스크림. 이거 안 들어가서 여기 꼭 잘라버렸어요. 가위로. 이거는 아이스크림,
여기 있다!
진짜?
여기, 두 개, 두 개, 두 개.
계란, 티백, 푸딩.
아, 김, 김.
그때 레진이 없었어요. 이건 다 레진 없이 만든 것 같고, 같아요. 이거, 이거 카레 빼고는.
왜?
당고, 달려라 치킨 거 보고 만들었는데 하나도 비슷하지가 않아요. 이건 빵 종류예요. 이것도 달려라 치킨 거 보고 만들었어요. 어. 음, 하나도 안 비슷하죠? 피자빵. 먹고 싶어서 한번 해봤어요. 음, 이거는, 이거는, 그, 슈크림빵?
여기 있다.
안 걸리는데, 나. 그리피는 게 아니라, 취하는 건데.
이거요. 그리고 이거는, 그 빵. 그냥, 이거, 이거, 그, 이거, 토핑 있어요. 빵 토핑.
어? 벌써 다 만들고 있어?
이거는, 오렌지 무스 케이크예요. 근데 무스 케이크가 하나밖에 없어. 외톨이에요. 이거는 생크림 과일 케이크. 살짝 좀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집이 밥은 네, 드라이브 하고 있어서.
하나는 끝. 어?
바나나 케이크. 아마도 케이크 같아요. 바나나 케이크. 음, 진짜 이상하게 만들었어.
어?
이제 밑에 줄만 해야 돼.
아니야.
허니브레드. 이거는 그, 제가 이거 가루는 그, 퍼스트에 잘라서 한 거고요. 삼조각 케이크, 무스 케이크, 오렌, 레몬이에요, 레몬 무스.
여기까지 만들었다고. 빨리, 빨리 그만, 그 종이책을 두 개 찾아.
이건, 이것도 케이크인데 무슨 케이크인지 모르겠고, 진짜 이거 무슨 케이크인지 모르겠어.
두 개 찾아.
이거는 딸기 생크림 케이크 같은데요.
이게 뭐야?
범벅이 돼버렸죠.
있다!
그리고 마지막.
야?
이건데요. 진짜 끈적끈적해요. 그거 다 아까 때문에 그거.
어, 이걸 여기다 끼우면 어떡해.
아까 그거. 아주 너무 끈적끈적거려서.
여기다 그리면 그럼.
내가 해가지고 다 헛.
저 사람 걷는 거 봐봐.
그게
보여. 그 다음에 남은, 남은 거, 남, 막 남아있는 그거 소개를 할 건데요.
이걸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되게 작은데?
그거 남아있는 거는 나, 안 들어가가지고 제가 밖으로 빼놓은 거예요.
이거 아닌데? 이거 되게 작은데?
밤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아동, 아, 이거 학교 급식.
어, 뭐, 뭐,
아, 아 치즈 케이크 같고요.
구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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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엔이.
동생이랑 같이 만들었는데 이거 동생 건 따로 있어요. 제가 만들어줬죠. 아몬드 케이크인데 아몬드 그거 토핑이 그때 없어서 토핑 같은 게 없어서 그냥 제가 만든 거예요.
자자. 엉망진창 마구마구.
근데 무거워요.
너가 종이를 안 해서 그래.
엉망진창 마구마구.
이거 와플인데 진짜 이상하게 됐죠.
자, 다 했어?
생각보다 진짜 이상하게 초보, 초보 사람들보다 진짜 이상하게 만든 것 같고요. 이것도 떡볶이.
누나, 엄마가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
응? 아니, 아니.
너 이거 다 어떻게 줍니?
가다가 해보니.
이거 호, 할로윈 호박 케이크.
너나 일단 나가게.
이거에 줄무늬 됐어요.
예?
나가게.
어디? 어디가 경기장?
아니야, 빨리. 영훈이 나가자.
돈까스.
아, 힘들게 만들고 있었는데.
잠시만 이것만 하고.
네.
지금 이만큼까지
와, 갔다 와서
네, 다
만들었었는데.
만들어. 갔다 와서.
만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얼른.
더 많은 구독 부탁드려요.
아, 지금 이렇게나 만들었는데.
안녕.
갔다 와서 만들면 되잖아.